자, 힘을 내가지고 어, 방송 준비하겠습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일 분 남았고 방송을 해야 되니까 조금 내리자. 조금 내리자, 카메라. 어, 이 정도로 해야겠다. 맞나, 이 정도? 음, 일 분 남았고 어, 프로 정신답게 대표님한테 전화를 걸겠습니다. 음. 하나, 둘, 하나, 둘, 셋. 전화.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강수산 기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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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희재입니다. 예.
네, 오늘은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대한애국당 천만 원 반환 문제, 미디어워치의 대여금 천만 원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잠깐 지금 말씀하실 거고, 두 번째는 피디수첩 이제 열한 시 십 분에 시작을 하는데 그거 끝난 다음에 그 피디수첩에 대해서 논평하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오늘 두 번, 두 번 전화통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예. 음, 자, 예, 연결은 두 번 하는데, 일단은 그 대한애국당 천만 원 문제하고, 이, 오늘 그 손석희 제이티비씨가 지난 십이월에 넣었던 우리 손석희의 저주에 대한 책에 대한 고소장 얘기, 제가 뭐 미디어 티비로 설명을 했는데, <clears throat> 좀 더, 더 보강된 얘기들을 좀 할게요.
예. 네. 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일단 이 천만 원 부분은 당시 이 대한애국당이 이렇게 창당이 되기 전 같은 경우는 어, 일체 집회 비용을 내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창당 이후에도 당이 절반, 외부 단체가 절반 이렇게 내라고 선관위가 지침을 내렸거든요.
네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부랴부랴 박근혜 대통령 무죄석방 운동본부를 만들게 된 거죠. 그 집회 비용 문제 때문에.
그게 천만인 서명본부입니까?
아, 천만인 서명운동본부죠.
네네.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근데 그 천만인 운동 서명본부에서 또 박정희 대통령 기념우표를 또 발간해서 판다 그래가지고, 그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정미홍의 아이디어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쪽에는 개입한 적이 없어요.
네.
우표 문제에 대해서는.
그래서 그 운동본부를 만들 때 일단은 집회 비용도 집회 비용인데 그 우표 발행 비용을 또 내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 조원진 대표가 정명한테 오천만 원을 내놓으라 그랬어요.
네. 조원진 대표가 그때 당시 사무총장인 정미홍 씨한테 오천만 원.
오천, 예, 정명, 정명에게 그때 사무총장도 아니었는데, 아, 네, 근데 본인이 그걸 뭐 주도했으니까.
아, 사무총장 아니었습니까? 네네.
근데 이제 오천만 원을 내서 그걸 찍으면은 결국 바로 이제 판매돼가지고 들어오니까 이제 빌려주는 형태죠. 빌려주는 형태로.
네네.
그래서 오천만 원을 내, 내기로 약속을 했어요, 정명이.
네.
근데 개중 천만 원만 들어온 겁니다. 예, 천만 원만 들어왔는데, 일단 집회를 계속 하니까, 문제는 선관위가 당비로 다 내면 안 된다는 지침 떨어진 상태에서 집회를 하니까, 그, 들어와 있는 천만 원 가지고 집회 비용이 나간 거죠.
아, 네. 네.
집회 비용이. 이걸 나중에 정미홍이 페이스북에다가 자기가 낸 천만 원을 내가 막 갖다 썼다 그러는데, 아니, 집회를 내 변희재 개인 집회를 했습니까?
네.
그 본인이 그렇게 집회 와가지고 막 연설하고 그 집회, 매주 했던 그 토요일 집회에 천만 원을 누가 결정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 집회하면은 그 집회비라는 게 그 차값밖에 안 들어가요.
음.
차 대여비.
네네.
한, 한 전체적으로 오백만 원. 이게 나가버린 거죠. 그 본인도 그 뻔히 알죠. 왜냐면 본인은 뭐 집회를 제일 좋아했으니까. 저는 주로 집회를 많이 하지 말자는 입장이었는데.
네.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내가 집회 두 번이면 천만 원 다 나가잖아요.
네.
집회 두 번만 해버리면은. 그래서 이제 계좌를 만들어서 막 돌리고 그런 과정인데, 자, 이 입금이 생각보다 안 돼가지고 완전히 돈이 다 떨어진 겁니다.
아, 네.
그러니까 도저히 집회 비용이 안, 없으니까 제가 미디어워치 법인에서 천만 원을 바로 빌려줬어요.
네, 말씀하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정미홍이 우표 발행 취지로 천만 원을 냈고, 그것도, 그것도 대여금 맞고, 미디어워치가 준 것도 대여금 천만 원이 맞고, 그 상태로 버티면서 돈을 모으는데, 이게 집회 비용으로 이렇게 후원금을 걷는 것을 서울시가 불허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후원금을 더 이상 받지 마라.
네.
근데 신고하지 않고 이 거둘 수 있는 한도가 천만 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정명 천만 원 대여한 거, 미디어워치가 천만 원 대여한 거, 후원금 거둔 거 천만 원. 이게 삼천만 원이 있었단 말이죠, 거기에.
네네.
근데 이제 거기서 더, 더 거둘 수가 없게 된 겁니다, 돈을.
그렇죠.
서울시가 허가를 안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은 그때부터 뭐 이렇게 하게 된 게, 어, 회원제. 그러니까 뭐 한 달에 십만 원씩 내는 그 회원을 이렇게 모집하자 해서 회원제로 이렇게 막 모집을 해온 갔는데, 역시 그것도 잘 되지가 않았어요.
네. 네.
그 되지가 않으니까, 어, 서석구 변호사가 오늘 알려준 게 뭐, 나하고 정명한테 천만 원, 천만 원 갚, 갚을 것뿐 아니라 그 집회 대행사, 그러니까 그 차 빌려주는 데에다가도 뭐 삼천만 원 이상의 또 빚이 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돈이 없으니까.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저는 미디어워치로 떠나오려고 했기 때문에 저는 이 돈에 대해서는 미디어워치가 그 천만인 운동본부의 회원으로 가입, 법인 회원으로 가입해서 처리를 하면 돼요.
네. 네.
그 회비로.
네.
저 원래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네.
그리고 제가 그거를 당에다가 알렸다고요.
네.
그 미디어워치가 법인 회원 가입해가지고 천만 원은 회비로 처리하겠다.
네.
나는 뭐 당을 떠나지만은 뭐 그 단체 그 자금 상황도 여의치 않는데. 나 그래서 그때 그 변혜령 법무팀장이 이걸 조원진 대표한테 보고했을 때 조원진이 참 뭐 굉장히 깜짝 놀랐다. 그 돈 달라 그럴 줄 알았는데.
아.
그 왜 그러냐면은 정미홍이 그때 사무총장을 사퇴한다 그러면서 쇼한 적 있었잖아요.
네네.
그 쇼한 바로 그냥 다음날 돈 달라 그랬거든요. 천만 원 내놓으라고.
아. 네.
근데 저는 스스로 떠난다 했을 때는 그거를 안 받을 생각했다고요. 스스로 떠났을 때는.
아, 그럼 잠깐 여기서 정리를 할 게 있는데, 그때 당시 정미홍 씨가 사무총장으로서 당내 자금력에 대해서는 전부 다 알고 있는 상태잖아요.
다 알고 있었죠. 예.
그런데 사무총장 안 하겠다고 선언을 했을 때, 그때 그 이후로 바로 천만 원을 달라 요구를 한 거네요.
네, 사무총장 안 하겠다고 쇼한 거 그 다음 날인가 천만 원 바로 내놓으라고.
아,
어, 그랬었고, 저는 그때만 하더라도 내가 당을 떠나더라도 그건 회비로 처리하려고 그랬었던 거고, 어, 그래서 그런, 그런 차이가 있었는데, 어, 아니, 저를 제명을 시키니까, 난 뭐, 저렇게 불법적으로 제명을 시키는데 내가 천만 원을 우리 회사에서 그걸 기부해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으니까.
아, 네, 네네. 그렇죠. 네,
아, 당연히 나는 그때부터, 어, 나도 받겠다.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회원으로 가입을 하지 않아버리면은 그 대여금된 천만 원 같은 경우는 받지 않으면 불법 후원이 돼버린다고.
그렇죠. 네.
그렇잖아요. 천만 원이 한도인데 나라 정명이나 천천, 이천, 이천이 들어갔잖아요.
네네.
이게, 이게 대여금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회원으로 가입해서 회비로 내지 않으면은 이 상태가 되면 좀 불법의 상태란 말이야, 지금 이게.
그렇죠. 불법 후원금 모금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내가 그걸 당에다가 많이 날렸다고.
네.
이거 이대로 가면은 지금 그 정영모 씨가 막 고발한 건들 다 그런 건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예.
한도액이 천만 원인데 막 갖다가 일억 삼천씩 걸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 똑같이 걸려버린다고 지금 이게.
음,
그래서 이거를 빨리 갚아라. 그래서 제가, 제가 받아야 될 이유도 있지만 지금 박 대통령 승인 광고가 몇 개 들어갈지 모르는데 우리도 자금은 필요하기 때문에 받아야 되는 목적도 있지만은 이 상태로 계속 안 받고 있으면은 불법이 돼버리니까.
네. 네네. 아, 맞죠. 예.
그런데 이걸, 이걸 전혀 못 알아듣고 이자들이 오늘 서석구 변호사가 답변 온 게, 어, 집회도 매주 해야 되고, 뭐 집회 대행 그 차에도 삼천만 원 빚이 있고 이래서, 어, 뭐 상반기 정도에 갚겠다.
네. 네네.
그러면 돈 쓸 거 다 쓰고 다른 거 갚고 다 갚고 그래서 돈이 남으면 주겠다라는 개념인데 이, 이거는 법적으로요 대여로 인정이 안 돼요.
어,
그렇게 되면은
예, 예.
그 정치권에서요 수많은 정치인들이 차용을 합니다. 돈을 빌립니다.
네.
그게 사실 말이 차용이지 실제로는 그게 기부가 되거든. 불법 기부로.
네.
그거를 판단하는 이 판례들이 수두룩히 많은데 <clears throat> 원래 돈을 빌려준 사람은 제때 딱 받아야 되잖아요.
네. 네네.
이걸 제때 안 받고 계속 시간을 끌면은 그거는 차용증을 끊었어도 그거는 대여금을 안 보고 불법 기부로 본다.
네. 그렇죠.
이런 판례가 수두룩하다고요.
예, 맞죠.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오늘 서석구 변호사 얘기는 돈, 돈 남을 때까지 그냥 버티겠다. 이거 아니에요. 이, 이거는 이제 대여가 안 되는 거예요. 불법 기부가 된다고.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서울시하고 상의했단 말이에요. 미디어치에서. 똑같이 얘기하는 겁니다. 서울시에서도.
네.
대여면은 신속히 갚아야 되고 도대체 언제까지 갚는다고 확정이 돼야지 내 마음대로 쓴 다음에 남으면 갚겠다. 이건 대여로 볼 수 없다.
음.
근데 지금, 지금 갚겠다는 얘기 아직도 안 나왔어요. 지금 오늘까지도. 내가 당에서도 또 얘기를 했는데
네.
아니 못 알아들어서요. 이, 이 사람들이 <laughs> 이 상황을.
음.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소리 없어요. 막 우리는 이제 내일 서울시에다가 이제 완전히 신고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왜냐면은 미디어워치 쪽에서는 대여금인데 받은 사람 이쪽에 다시 말하면은 대한애국당에서는 이게 뭐 회비다 아니면은 뭐, 뭐 다른 용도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니까 예.
아, 문제가 복잡해지니까 <clears throat> 자진, 우리, 우리 미디어 쪽에서 자진 신고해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우린, 우린 대여라 그랬는데 이자들이 완전히 불법 후원금처럼 쓰고 있다.
네, 그렇죠. 네.
즉각 조사해라.
네네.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음.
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내가 전했더니 조원진 씨가 엄청나게 분개를 했다고 뭐 난리 쳤다는데 당에서.
네네.
왜 갚겠다는데 왜 불법 뭐 기부라고 떠드냐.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이 너무 무식하다는 거야, 내가 얘기하는 게. 지금 제가 설명을 다 알아듣잖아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를.
예, 예.
이거는 무슨 불법을 떠나서 우리가 우리가 친구 돈을 빌렸어도 언제까지 어떻게 갚겠다라는 말을 안 하면은 내가 내가 돈 남을 때 갚을게.
네.
<clears throat> 이건 이건 대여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 그냥 갖다 쓰고 있는 거지.
그렇죠. 네.
그 똑같은 얘기인데 그걸 당대표라는 사람이 뭐 분개를 하고 불법 기부 상황이에요. 지금 오늘 같은 상황이. 돈, 돈을 확실하게 언제까지 갚겠다 얘기가 없기 때문에.
음. 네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내가 무슨 뭐 돈이 뭐 받아내고 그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싹, 싹 다 법적 처벌 받기 싫으면, 싫으면 빨리 갚으라는 거예요.
음.
<coughs> 그리고 그 정미홍 굉장히 이상한데 정미홍 같은 경우 원래부터 돈 갚으라 그러고 지금도 돈 갚으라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도 갚으라 그러는데
아, 그 한결같이 그냥, 예, 하고 있네, 그러면은.
심지어 변혜령 법무팀장한테 네 개인 돈으로 갚아라까지 떠드는데 또 그걸 개인 돈으로 갚, 갚으라고?
예? 잠깐만요. 그때 변혜룡 법무팀장이었을 때죠, 대한애국당.
내가 그때 그거 관리를 했었으니까 그쪽을 개인 돈으로 갚으라까지 얘기하는데 아니 이거는 당대표한테 얘기해야지.
예. 네네, 그쵸. 예.
당대표한테 정확하게 갚아라.
네네.
근데 또 그 얘기는 또 안 해요.
음.
그러니까 뭐 대충대충 있어가지고 태극기 집회 때 마이크 한번 잡을까 그런 것 같은데 그 입장 분명히 해야죠. 그거 어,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 안 받으려면은 정미홍이 회원으로 가입하면 돼요.
음. 그쵸, 회비로. 예.
네, 회원 가입해서 천만 원 회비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예.
이거 어정쩡하게 이 돈하고 태극기 집회 마이크하고 딜 치려고 그러는데 이거 입장 분명히 해야 될 겁니다. 이거. 왜냐하면 제가 이 서울시하고 얘기할 때 정미홍 것까지 같이 얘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네.
어, 그래서 이거 이 정도, 이 정도 하고 지금 피디수첩이 시작된 것 같거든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 예, 피디수첩을 보고 다시 연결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때는 전화를 주셨으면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 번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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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변희재 대표님과의 일 차 전화통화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질문 한 세 가지 정도 났는데, 첫 번째가 정미홍 씨가 천만 원 정도를, 천만 원을 자기가 대여금으로서, 어, 당에다가 나왔잖아요. 그거를 집회비용으로 쓸 때 누가 최종 결정자였냐? 누가? 어, 조원진 의원이었냐? 왜냐면은 그 사람이 결정을 해가지고 가는 순간에 그렇게 해가지고 집회비용이 결제된 거 아닙니까? 그걸 또 정미홍 씨가 당시에 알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근데 말 들어보니까 알았을 거예요. 예, 알았을 거고, 뭐 집회 한 번 뜨는데 한 오백만 원 정도 나가거든요. 예, 한 두 번 했다는 건데 그때 정미홍 씨는 가만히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예. 여러분들 피디수첩 보러 가세요, 여러분들. 아, 보러 가야 되는데 몸이 안 좋다. 응.